안녕하세요. 이보은 따라하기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이제 드디어 아욱의 계절이 왔습니다. 아욱은 문 닫고 우리끼리만 먹어야 된다는 그런 귀한 식재료가 바로 아욱인데요. 아욱은 가장 먹을 때 조심할 점이 뭐냐? 바로 바락바락 주물러서 푸른 물을 빼고 나서 먹는 게 가장 좋은데, 우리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국을 끓일 때 그렇게 하고요. 저희는 나물로 데쳐 먹을 거니까 억센 거는 이건 잘라버려야 돼요. 억센 건 자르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굉장히 식이섬유가 많아서 껍질 끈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잘라내시고요. 요거 봐요. 굉장히 억세잖아요. 이렇게 다 잘라내세요. 지금 나오는 아욱은 살짝 이렇게 좀 딱딱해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셔서 아욱을 손질을 좀 잘 하셔야 돼요. 특히나 오늘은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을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손질을 어, 야무지게 잘 하셔야 아욱이 질기지 않고 맛이 있어요. 이렇게 오돌도돌한 요 볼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담고요. 담고 물을 바락바락 바락 이렇게 주무르세요. 이렇게. 그래야 아욱에 풋내가 나지 않고 더 맛있거든요. 보통 우리가 어머님들이 풋내 난다고 주무르지 말라 그러는데, 어, 아욱은 풋내를 빼버려야 돼요. 주무른 다음에 푸른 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씻어내면 아욱에 풋내가 없이 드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요거 한번, 어, 풋내 나지 않도록 씻어볼까요? 보이시죠? 파란 물. 이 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씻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팔팔팔 끓고 있을 때 여기에다가 약간의 소금을 넣으세요. 그리고 파랗게 데쳐내시면 돼요. 어, 아주 부드럽게 하려고 오래 하시면 이게 또 나물이니까 무치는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넣어서 바로 지금 이게 풋내 없앤다고 다 주물러 놨잖아요. 그래서 금방 익혀져요. 여기에다가 이제 된장 풀고 갖은 양념하면 아욱국이에요. 근데 요거는 오늘 데쳐서 우리가 먹을 거니까 시금치 데치는 거랑 똑같아요. 대신에 시금치보다 훨씬 덜 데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거는 다 주물러 놨기 때문에 덜 데쳐셔야 돼요. 얼른 이렇게 헹궈주세요. 열기를.
자, 이제 그랬으면 이 아욱을 물기를 꼭꼭 짜세요. 이제 나물로 무쳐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됐으면 요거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어, 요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양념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 간장, 참기름 양념이 좋아서 국간장으로 하거든요. 국간장 일 작은술 정도 넣고요. 왜냐면 국간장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색깔이 약간 탁해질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다진 파 두 큰술에다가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요. 그리고 들기름 한 큰술입니다. 들기름 한 큰술. 그리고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이에요. 요거는, 어, 들기름과 참기름을 이 대 일로 넣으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조물조물 무치세요. 조물조물 무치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넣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바로 깻가루 넣고요. 고소하라고. 그 다음에 맛있게 씹히라고 통들깨를 조금, 볶은 통들깨를 조금 넣어주세요. 그럼 씹히는 조금 맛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간은 제가 소금 간도 아직 안 했고 국간장만 일 작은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소금 간을 좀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우리 집은 약간, 어, 나물 양념을 조금 짭짤하게 먹는다 그러면 소금 한 일 작은술에서 일, 이분의 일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우리 집은 그냥 약간 얕은 맛으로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의 일 작은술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볼까요? 싱거워요. 이분의 일 작은술 넣을게요. 여기에다가 된장을 넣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초고추장 양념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건 본인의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가을 아욱을 우리가 꼭 국으로만 드시지 않고 이렇게 가을 아욱을 아주 맛있는 양념에 조물조물 묻혀서 요거 그냥 한 대접 준비를 했다가 보리밥이라든지 아니면 감자밥이라든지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같이 비벼 먹는 것도 아주 가을의 맛을 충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어떠세요? 이보은 따라하기 굉장히 오늘 쉽죠? 바로 아욱나물입니다.